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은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삼 절에 가서 너는 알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육 번에, 아, 육 절에도 너희가 알 것은 이렇게 얘기를 하시죠. 오늘 이 말씀이 참으로 의미심장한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강대하고 또 강한 나라인 그 나라 민족들을 다 몰아내고 이제 너희들이 차지할 것인데 그때 너희들은 알려고 하는 것이죠. 너희들이 생각할 때 가나안 땅은 어떤 나라였던가? 여러분, 열두 정탐꾼을 그곳에 보내놓고 그리고 그들이 사십 일 동안 정탐하고 나와서 보고한 내용들 우리 알지 않습니까? 그들은 산성도 크고 강대하고 또 장대한 아낙자손들이 많이 살고 있어서 그들이 보기에 우리는 정말 메뚜기 같습니다. 우리는 도저히 이 땅을 들어갈 수 없습니다. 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 나와서 왜 여기서 죽이려고 합니까? 그렇게 불신앙하고 그렇게 불순종하여 하나님 앞에 죄된 그런 모습을 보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광야생활 삼십팔 년도 전체 사십 년도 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 생각이, 생각할 때 그 땅은 그러한 땅이었고 그러한 나라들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앞서 행하셔서 그들을 다 몰아내고 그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너희들에게 줄 것이고 너희들은 그 땅에 들어가서 정말 배부를 뿐만 아니라 번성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런 축복의 말씀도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요, 너는 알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합니까? 너희들이 의로워서 너희들이 내 앞에 착해서 정말 기특해서 그 땅을 선물로 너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나와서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여기까지 오는 순간에 한 번도 제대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잘 따라서 살아갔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는 불평하고 불만하고 그냥 애굽으로 돌아가자 돌아가자 해가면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정말 불신앙적인 그런 삶을 살았습니까? 그랬던 사람들에게 무슨 의로움이 있고 그들이 공의로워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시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알 것은 그 땅 민족이 죄악에 관영해서 하나님께서 몰아내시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너의 조상 아브라함과 또 이삭, 야곱 여러 조상들 있지 않습니까? 그 조상들과 약속했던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지키시기 위해서 그렇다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약속도 먼저 하시고요.
우리를 믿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떠한 존재라는 걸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서 선한 것이 나올 수 없음을 알고 계시는 것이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일방적인 약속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다 죽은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우리 죄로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거기에 우리의 공로가 어디 있습니까? 거기에 우리의 의로움이 어디 있습니까? 전부 다 우리가 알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입니다. 여자의 씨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시겠다고 하는 그 약속을 하나님은 이루셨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고 주 예수 안에서 자유함이 있고 주 예수 안에서 우리는 참 기쁨과 평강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이라고 하는 이 하루를 살아갈 때도 우리는 그렇게 목이 곧은 백성처럼 교만하고 자기 멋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을 잘 묵상해서 정말 우리는 목이 곧은 백성이구나. 순간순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내 계획대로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는 또 그런 존재밖에 안 되는구나 라는 것을 정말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도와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벗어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렇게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하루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는 꼭 알아야 될 것은 너가 어떤 존재이고 그러게 너와 같은 그런 존재를 하나님은 전적인 그 은혜와 신실하심과 그 긍휼하심으로 너를 구원해 주시고 너를 그 풍요로운 땅에 들여보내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걸 알라는 거예요. 너의 의로움도 너의 열심과 최선을 하나님께서 기특하게 여기셔서 하는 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 안에서, 예수 믿는 믿음 안에서 너를 의롭게 보신다는 것이죠. 꼭 아시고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의 의로움, 우리의 공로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깨닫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도 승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